자, 이것도 맨날 하는 그 must지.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생각하면은 그 must가 존재하는지를 항상 봐야 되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F1과 F3을 두 배 하고 더한 게 12라고 돼 있는데 어차피 얘네가 1대1 대응이니까 얘네만 써야 되거든요. 그럼 우선 첫 번째 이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첫 번째가 뭐냐면 F3이 1, 2, 3은 될 수 없다는 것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얘가 만약에 1이잖아요. 그럼 끽해봐 2지. 근데 2랑 5를 더해도 12를 만들 수가 없고요. 2여도, 그치? 4가 들어가면 아니, 만들 수 없어. 심지어 얘가 3이어도 얘가 지금 6이지. 6밖에 안 되니까 F1과 너를 더해서 12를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 F3은 must 누구? 4 또는 F3은 누구다? 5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먼저 체크하고 들어갑니다. 그럼 얘가 만약에 F3을 4라고 해봐봐. 그럼 얘가 8 되는 거지. 그럼 F1이 얼마 되는 거지? 어? 4가 되네. 그럼 이거 모순 발생한다. 왜냐면 얘네가 1대1 대응이거든. 근데 얘도 4한테 가고 얘도 4한테 가면 이거는 1대1 대응이 깨지죠. 그럼 F3은 누구다? 5로 결정이 된 거지. 그럼 F3이 5로 결정이 됐으면은 F1도 결정이 되는 거죠. F1은 얼마로? 2로 결정이 된 겁니다. 그럼 좀 써보자. 1, 2, 3, 4, 5가 있어. 1, 2, 3, 4, 5가 있는데 이미 두 개는 세팅이 끝났어요. 누구요? 3은 누구한테 갔다? 5한테 갔어요. 1은 누구한테 갔다? 2한테 갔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원소들은요. 이거? 1의 역함수? 2, 4, 5 중에 하나죠. 3? 그러면은 3, F inverse 3은요. 마찬가지로 2, 4, 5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얘가 될 수 있는 후보는요. 얘가 될 수 있는 후보는 2, 4, 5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둘이 빼서 2가 되는 건요. 누구밖에 없어요? 4랑 2밖에 없지. 그래서 네가 얘한테 가고, 그럼 얘가 지금 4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누구한테 가면? 얘한테 가면 둘이 빼서 2가 되는 게 맞겠죠. 그럼 나머지 하나 1대1 대응이니까 5는 must 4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F4는 얼마죠? 1이요. F inverse 4는 얼마죠? 5죠. 그럼 내가 찾는 답이 얼마다? 6이라. 어렵지 않네요. 그 must를 먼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 F3.